안녕하십니까. 짱구 지역에서 우붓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숙소 체크인이 조금 늦게 되는 관계로 일단 식당에 왔는데 메카레이크? 야, 뭔가 발리스럽다. 약간 이런 자리가 있어서 여기 있으니까 진짜 뭔가 발리 온 것 같네. 여기 미쳤는데? 무슨 서비스 차지가 21%나 붙어 여기. Hello. This is nasi campur?
Yeah, nasi campur.
Order nasi campur.
Nasi campur. You want spicy?
And yeah, spice I want.
Spicy, okay.
코코넛 주스가 나왔는데 열 수 있나? 오, 열면 안 되겠다. 넘치네. 야, 여기 오니까 뭔가 고요하니 좋다. 뭐 그건 그렇고 요 코코넛 주스 나온 거 한번 한입 해보겠습니다. 야, 어디 가나 코코넛이 나한테 안 맞다. 이거 왜 먹지 사람들이? 원유대사 사골물, 뭐 해골 사골물? 뭐 그런 맛도 아닌 것이 내 스타일은 아니야. 우붓에 오니까 뭔가 조용하니 좋네. 응? 야, 이거 땅콩 왜 이렇게 맛있지? 땅콩이 과자처럼 바삭바삭해요. Thank you.
You're welcome. Spicy sambal.
Sambal 소스.
This is more spicy and this is medium.
야, 오케이.
Okay.
아씨, 사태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미쳤다. 여기 나시 캄푸르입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먹고 있지만 목이. 나는 인도네시아 밥을 먹는데 왜 이 알새우칩이 나온지 아직도 모르겠어. 근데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그 삼발 소스 매콤하니 맛있어요. 이게 좀 매운 소스라 했거든요. 자, 인도네시아 음식 너무 맛있다. 아, 이제 디저트. 와, 엄청 달다. 그리고 메뉴에는 코코넛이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 마시멜로. 이 밑에는 굉장히 꾸덕한 계란 타르트? 요거 밑에는 코코넛으로 만든 파이예요. 밑에는. 여기 근처에 원숭이를 좀 보러 가보겠습니다. 입구부터 원숭이가 반겨주네. 푸릇푸릇하다. Hello. 아, 여기서 표 확인하는구나. Terima kasih. 완전 애기다. 오씨, 오씨, 오씨.
애기 원숭이 너무 귀엽다. 원숭이 진짜 많네. 그래서 원숭이 forest구나. 얘 멍청하게 생겼어.
Oh, it's raining.
살짝 비 온다. 이야, 붕알은 엄청 큰데 여기 길이 너무 커가지고 길을 모르겠다. 쟤 뭐야? <laughs> 물병 훔쳐온 거. 아, 애기 자고 있다. 엄마 품에 안에서. 애기 원숭이 봐봐. 아, 이렇게 찍는 거구나. 원숭이 셀카. 비 피하러 왔는데 여기 천장에 다 박쥐야, 박쥐. 무서워. 흡혈 박쥐면 어떡해. 비가 그렇게 막 확 그치진 않아서 그냥 돌아다녀 보려고요. 조금 마시면서. 원숭이 눈을 쳐다보지 마라. 원숭이 새끼를 쓰다듬지 마라. 뭐 간식이나 뭐 이런 걸 주지 마라. 쇼핑백 이런 걸 조심해라 하고 하는 것 같네요. 아, 약간 원숭이 똥냄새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갑자기 원숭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원숭이들이 여기 있는 저 아저씨 괴롭히더니 저 아저씨가 관리자 부르더니 애들이 흩어진다? 신기하네. 어쩜 그렇지? 아, <laughs> 무서운 존재였구나.
Padahal
<laughs> 오, 오, 쟤네들 뭐해? <laughs> 나는 봤다. 쟤네 둘이 아까 여기서 얼레리 꼴레리 하는 거. 우, 후후, thank you. 와, 여기 되게 미끄럽다. 아, 근데 내 손을 잡아줬어. 감동이야. 오, 다시 돌아갈까? 아, 감동이었어 진짜. 갑자기 내 손을 이렇게 잡아줬어. 야, 저기 시원하게 계곡 있다. 오, 놀래라. 얘가 내 앞에 팍 지나갔어. 뭐 얘네들 다니는 길이긴 하지만 약간 그거 같다 이거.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 아씨 뭐라 해야 돼? 드래곤볼에 나오는 구름도로? <laughs> 아, 귀엽다. 나도 한 장 찍을까? 어떻게 이상해. 멈추질 않네. 계속 오네 오늘. 생각보다 돈 주고 올 만한 가치가 있었던 곳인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저는. 그럼 저는 이제 숙소로 좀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샤워 좀 해야겠다. 숙소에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스타벅스가 그렇게 막 푸릇푸릇하다면서 나 궁금해가지고 한번 가보는 거예요. 뭐가 내가 알고 있는 그곳이 아닌가?
내가 생각했던 스타벅스 이게 아닌데? 그래도 온 김에 커피나 한잔 해야겠다. 어우, 시원해. Can I get a cafe mocha? Venti size? Yeah. Ice. 뭔가 특별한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사원 안에 있는 스타벅스예요. 뭐 신기하긴 한데 뭐 크게 와닿진 않는다. 뭐 무슨 사라스와티 사원? 뭐 나쁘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붓항공에서 한 3km 정도 오니까 한식당이 있다고 해서 추천받아서 왔는데 여기서 저녁 식사를 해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정했다. 오늘 저녁 콩국수다. 콩국수, 비빔국수.
Kalguksu.
That's okay.
One kalguksu small and one bibingkuksu small.
Yep. 분위기 좋네요. 약간 제주도가 생각이 나네. 푸릇푸릇해서 그런가? 비빔국수, 콩국수, 소금, 김치, 이건 양파 절인 거. 이 맛이야. 비빔국수는 한국에서 파는 거랑 맛이 똑같습니다. 그냥. 비 열심히 맞으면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옥상에 가서 좀 멍이나 좀 때려야지. 아우, 배가 너무 부른데. 으짜. 야, view 좋다 여기. 요 view를 조금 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일 뭐 할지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